안녕하십니까, 송준호입니다. 오늘은 법률 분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뭐냐면요, 명의신탁과 횡령죄에 관한 것입니다. 이 부동산 실명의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명의신탁이 금지되고 있는데요. 이미 오래전부터. 그래도 현재까지 지금도 명의신탁이 많이 행해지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자기 재산으로 되어 있으면 이 재산이 노출됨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불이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신이 그 재산권을 행사할 수 있다면 좀 자, 어쨌든 자기 치부에 가는 거니까 좀 잘 드러나지 않고 싶어하는 게 사람의 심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 명의신탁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계약 명의신탁, 부동산에 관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냥 쉽게 해서 아파트라고 말씀드릴게요. 이 아파트에 대해서 계약 명의신탁으로 매수하는 경우에 이 매수인, 매수인 측에 있는 수탁자, 즉 원래 매수인은 신탁자지만, 즉 명의를 빌리고 싶어 하는 사람이지만 수탁자, 명의를 빌려준 사람이 부동산을 매입한 이후에 임의로 다른 사람에게 처분해버리면 과연 횡령죄가 성립을 하는가 라는 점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결론은 그 누구에 대해서도 횡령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실관계를 천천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여기다 띄워드릴 테니까 같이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컴퓨터 화면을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탁자가 있습니다. 이제 실제 아파트를 구입하려고 하는 사람이죠. 이유는 이 아파트 가격이 또 오를 것 같은, 아파트 가격이 오를 것 같은 곳에다 아파트를 구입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내 이름으로 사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면 거기가 실제 내 생활하는 곳과 거리가 있고, 나는 처음으로 생애 첫 자기 집 마련을 목적을 이유로 해서 그 일 순위 청약을 받고 싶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명의로는 아파트를 구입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 친척 명의를 이용합니다. 그 친척 명의가 바로 수탁자죠. 예, 여기서 이 수탁자는 친척이고 신탁자는 실제 아파트를 구입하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게 껄끄러우니까 자기가 뭐 이렇게 좀 매도인한테 일이 뭐 이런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기 좀 껄끄러우니까 자기가 진짜 계약자로 나서진 않고 수탁자, 자기 친척한테 야, 너가 계약 매도인한테, 아파트 주인, 아파트 주인한테 너가 실제 매수인 것처럼 행사를 해라.
그렇게 하고 돈까지 돈을 이렇게 줍니다. 그래서 수탁자, 그 친척은 매도인한테 가서 아이 뭐 내일, 내일도 아닌데 하면서 뭐 그냥 얘기합니다. 아이 사실은 뭐 내가 살려는 건 아니고요. 내 친척 형이 있는데 아이 좀 이렇게 좀 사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매도인도 어떻게 되는 거야? 아이 뭐 아파트 빨리 팔아서 현금해야 되는데 뭐 하고 그냥 이렇게 수탁자한테 명의 넘기고 수탁자한테 돈 받고 그렇게 하고 이제 끝냈습니다. 매도인은 이 경우에 명의신탁 사실을 알고 있는 경우죠. 수탁자가 얘기해서요. 그 계약 당시에 바로 이러한 유형의 형태를 계약 명의신탁이라고 합니다. 신탁자는 대외적으로 드러나진 않고 수탁자에게 매수인 행세와 실제 소유, 아파트 소유 명의까지 다 받는 이런 형태가 계약 명의신탁으로 합니다. 계약 명의신탁. 이 경우에는 부동산 실명의에 관한 등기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명의신탁 약정 자체는 무효화됩니다. 즉 친척 간에, 신탁자와 수탁자 간에 야 명의 네 명의로 해줘. 이 약정 자체는 무효로 됩니다. 또 등기 명의가 매도인으로부터 매수인 앞으로 넘어왔잖아요. 이거 자체도 무효화됩니다. 이 약, 명의신탁 약체가 무효이기 때문에 그에 기초한 물권 변동, 소유권 이전 등기도 무효화가 됩니다. 따라서 현재 소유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매도인에게 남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등기 명의가 수탁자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등기의 공신력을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살펴봐야 합니다. 아무튼 물권 변동이 무효이므로 매도인에게, 아파트 매도인에게 소유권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수탁자가 이 임의로 아파트의 명의를 다시 매도인에게 돌려줘야 되는데 돌려주기 이전에 자기가 착복할 마음으로 이 아파트를 제삼자, 다른 사람에게 팔아버립니다. 하고 도망가는 거죠. 그러면 이 제삼자는 부동산 실명의에 관한 법률 사 조 삼 항에 의해서 그 삼자는 아파트를 유효하게 취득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신탁자만 이제 완전히 붕 뜨게 되는 거죠. 자기는 돈 줬는데 아파트도 취득 못하고 돈도 날리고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신탁자는 자기 친척 수탁자를 고소하죠. 횡령으로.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제가 처음에 결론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죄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 횡령죄라 함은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여기서 신탁자가 이 아파트, 친척형이 아파트를 취득한 적이 있나요? 자기 등기 명의로 취득한 적이 없죠. 수탁자, 자기 친척 동생이 명의를 받긴 했으나 그 물권 변동은 무효였죠. 그래서 신탁자든 수탁자든 아파트 소유권을 취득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수탁자인 수탁자인 친척 동생의 입장에서 본다면 신탁자를 타인으로 한 재물을 보관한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횡령죄가 성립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매도인이 뭐 횡령죄로 고소할 일이 있느냐마는, 왜냐면 매도인 같은 경우는 매매대금 다 받았잖아요. 매매대금 다 받고 등기명의 넘겨줬으니까 사실상 손해가 없습니다. 그래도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과연 매도인이 횡령죄로 고소하는 경우에, 왜냐면 그 소유 명의는 나한테 돌아와야 되고 받은 매매대금은 수탁자한테 돌려줘야 되는 겁니다. 동시이행 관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횡령죄가 성립하는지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탁자가 따르지 않는 경우에는 매매계약 자체가 이제 무효화되니까 소유권에, 소유권에 의해서 방해배제 청구, 너 소유등기 말소해라 라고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타인의 재물이기는 하지만 이게 횡령죄가 왜 처벌을 하, 왜 형법에 규정돼서 횡령한 사람을 처벌하는 것일까요? 재물을 맡긴 자와 재물을 보관하고 있는 자의 사이에 신뢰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신뢰관계를 보호하고자 횡령죄로 처벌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안은 어떻습니까? 법이 부동산 실명의에 의한 법률에 의해서 명의신탁을 금지하고 있잖아요. 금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도인은 수탁자 앞으로 소유권을 넘겼습니다. 이러한 관계를 법이 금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형법이 수탁자가 임의로 다른 사람에게 처분했다고 했, 수탁자가 다른 사람에게 임의로 처분했다고 해서 법이 금지하는 그 행위를 보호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탁자가 제삼자에게 부동산을 처분을 해도 매도인에 대한 횡령죄가 성립할 수 없습니다. 보호할 만한 신뢰관계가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계약명의신탁, 물론 계약명의신탁이 일반적으로 명의신탁 유형 중 가장 많이 이용되는 방법입니다. 양자간, 아, 양자간이 아니죠. 제삼자간 명의신탁과 더불어 많이 이용되는 유형입니다. 자, 오늘 계약명의신탁과 횡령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계약명의신탁이 무엇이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수탁자가 임의로 처분을 했을 때, 즉 사고가 발생했을 때 어떤 죄가, 아, 횡령죄죠. 횡령죄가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 이해가 되셨죠? 결론은 성립하지 않고 이유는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잘 이해가 되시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영상 시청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의견 있으시면 밑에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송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